이번 강은 2018년 4월 15일 날 실시한 산업안전 산업기사 실기 필답형이 되겠습니다. 이 실기 필답형은 몇 문제가 출제되나요? 역시 산업기사는 13문제가 출제되고 또 배점 얼마요? 55점입니다. 시험 시간은 1시간 동안 13문제를 풀어야 하고요. 또 이 내용은 13문제가 55점입니다. 그래서 뭐가 기다리고 있죠? 우리는 작업형이 45점입니다. 실제 여기서 2017이라 되는데 오타를 냈어요. 물론 이건 오타 관계없죠. 하여튼 여러분 2018년 4월 15일 날 출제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특히요, 이 내용은 지금 2018년 4월 15일이지만 저는 2018년 10월 18일부터 개정된 법에 여러분 이해부터도 적용될 수 있는 최신법 2018년 10월 18일부터 적용되는 법으로 강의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보자고요. 1번입니다. 공기압축기예요. 공기압축기를 가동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점검 사항이죠. 다른 뭐 가동하고 안 가동하고 가장 정확한 말은 공기압축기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5가지를 쓰라는데 상당히 이거는 긴 문제였어요. 그래서 어쨌든 공기압축기, 다 공기압축기가 뭐예요? 바로 콤프레서를 말하는 거죠. 공기압축기의 작업 시작 점검사항은 공기 저장 압력용기 외관 상태, 드레인 밸브 조작 및 배수, 압력 방출 장치의 기능, unload 밸브의 기능, 윤활유의 상태, 회전부의 덮개 또는 울, 그 밖의 연결부 이상임인데 요 중에서 몇 가지? 5가지를 쓰라는 내용이 첫 번째 문제였고요. 역시 이 문제는 2010년, 2017년도 출제되고 그전에도 계속 출제된 문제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별표 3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정의되어 있다는 거예요. 역시 2번은요. 우리 기사에도 나왔던 문제인데요. 휴먼 에러에서 이 휴먼 에러 자체가 이제 스웨인 분류라 그러죠. 스웨인의 심리적 분류 4가지를 쓰라 그러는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심리적 분류는 omission error, time error, commission error, sequential error, extraneous error 이렇게 있지만 우리는 이 내용이 어렵다면 굳이 누설 오류, 시간 오류, 자기적 오류, 자기 적자도 써도 되고 안 써도 관계없어. 순서 오류, 과잉 행동 오류 이렇게 기억하고 좋고요. 물론 이것도 기억이 안 된다면 수행적 오류라 해도 관계없습니다. 이것도 역시 기억이 안 된다면 생략적 오류다. 그럼 omission이니 누설이니 생략적 이 중에서 어떻게 한 개만 선택해서 쓰면 됩니다. 갈로라는 말은요, 동일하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쉬운 걸 기억하면 되고 이거는 2008년부터 2018년까지 계속 나왔지만 요 내용은요, 기사와 산업기사에도 동시에 이번에도 출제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글 또는 영어로 선택해서 쓰시면 된다. 근데 한글 영어로 선택해서 쓰되 누설 오류 생략 조건 이 중에도 한 개만 쓰면 된다는 얘기를 강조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안전관리자 업무를 5가지 쓰시오. 근데 사실 안전관리자 업무는 10가지지만 이것도 만만치 않는 거죠. 우리 10가지 이것도 역시 법으로 되어 있죠. 안전관리자는요, 산업안전보건위원회 또는 안전보건에 관한 노사협의체에서 심의 의견하는 업무와 또는 해당 사업장 안전보건관리 규정 및 지역규칙이 정한 직무 그랬는데 사실 이게 가장 긴 내용이에요. 그럼 여러분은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 우리는 기억할 때 어떻게 요런 짧은 것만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죠. 이렇게 뭐 이런 거 이렇게 짧은 것만 사실 순서대로 정리하면 되겠다. 어쨌든 두 번째는요. 안전인증 대상 기계도구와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등의 구입 시 적격품 선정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도 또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위험성 평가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네 번째, 해당 사업장 안전교육계획 수립, 안전교육계획 실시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다섯째, 사업장 순회점검 지도 및 조치 의견이. 여섯 번째, 산업재해 발생 원인 조사 및 분석 및 재발 방지를 위한 기술적 보좌 및 조언지도. 일곱 번째, 산업재해에 관한 통계유지 관리 분석을 위한 보좌 및 조언지도. 여덟 번째, 법 또는 법에 의한 다른 명령으로 정한 안전에 관한 사항 이행에 관한 보좌 및 조언지도. 업무 수행 내 기록 유지, 그 밖에 안전에 관한 사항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사항이 되는데, 제가 이런 걸 읽으면서도요, 어떻게 해가지고 요것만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내용인데 어떤 분이 그래요. 아니 그렇게 읽는 것이 무슨 강의냐. 그러면 이게 실기 필담에서 어떻게 강의를 해 내가 반문을 해요. 그러나 저의 방법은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그래요. 제가 꼭 이런 얘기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 이번 2회 때 이 문제가 나오니까요. 요 문제만 기억하십시오. 이러한 능력은 제가 갖고 있지 않고요. 또 이 내용을요, 일일이 산업재해에 관한 통계 유지 관리 분석을 위한 보좌 및 조언을 해야 된다 이를 하는데, 산업재해가 뭐고 통계 유지가 뭐고 관리 분석을 이렇게 다 설명할 수가 없다는 얘기도 올려드립니다. 그럼 어떤 분은 왜 읽냐고, 그럼 어떻게 안 읽고 그냥 이런 문제 나왔어요 하는 갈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단지 여러분의 제가 멘토 역할을 하는 거고, 실기 필답형에서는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도 해드립니다. 이 내용은 역시 우리 교재도 당연히 있지만요, 수없이 반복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에도 나올 확률이 높은 문제죠. 특히 왜 은행식이니까 나왔던 문제 중에 어떻게 주사위도 던지다 보면 항상 나오는 번호가 나오듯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 시행령 13조 안전관리자 의무로 나와 있습니다.
4번입니다. 휘발유 저장 탱크 안전표지에 관한 색을 쓰시오건 우리 휘발유를 알아둘 게 있어요. 우리는 경고표지를 말하는 거죠. 경고표지는 화학물질이죠. 화학물질에 관련되는 내용은 다이아몬드니까 역시 어떻게 빨간색이 되고요. 화학물질과 관련이 없는 것은 어떻게 삼각형이니까 노란색입니다. 그럼 휘발유는 어떻게 해요? 화학물질이니까 당연히 산업안전보건표지 종류는 뭐예요? 인화성 물질 경고가 되고 기본 모형은 빨간색으로 해야 돼요. 색은 그죠? 모형을 하라는 게 아니고 요 색을 쓰라는 거예요. 모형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물론 모형이 아니고 빨간색인데 단 검은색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바탕은 무색입니다. 그럼 어떤 분이 갈로속선에 그럼 이거는 쓸 필요 없어요. 그냥 빨간색, 바탕 무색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역시 우리 교재에 있지만 역시 2014년 7월 6일 날 2번으로도 출제됐고요. 역시 2015년도 나왔지만 역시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1의 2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와 형태고요. 보충학습을 했어요. 이렇게 인화성 물질 경고는 이러한 걸로 되었다. 그래서 실제 이러한 모형이 다이아몬드 형태는 뭐예요? 화학 물질이죠. 화학과 관련되는 것은 모두 빨간색을 해서 금지 표지에 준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누전 차단기입니다. 우리 필기에서도 수없이 많이 나오죠. 누전 차단기의 정격 감도 전류예요. 요것만 쓰면 돼요. 아, 누전 차단기 정격 감도 전류는 30mA이구나. 이하이구나 하고. 동작 시간은 얼마냐 하면 0.03초 이내요. 어떤 분이 이렇습니다. 30mA까지 잘 썼고 0.03초까지 잘 썼어요. 그런데 이런 문제 이하 이내를 안 썼다 이래가지고 와, 시험이 떨어졌는 거 아닙니까? 이거 채점 안 해주는 거 아닙니까? 이런데 실제는 엄격하게 하면 이하 이내를 써야 되지만은요. 사실 이런 내용을 굳이 지금부터는 여러분 잘 써야 돼요. 반드시 이하 이내를 써야 합니다. 그러나 혹시 놓쳤어. 그러나 또 괜찮아. 왜? 시험이라는 것은 합격시켜주기 위해서 하는 거지 고의적으로 떨어주려고 하는 그런 나쁜 사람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합격시켜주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고, 그러나 엄격하게는 뭐 이하 이내를 써야 된다는 것도 알아두고, 이거는 역시 2014년도 나왔고요. 2009년, 2015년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충학습과 정보 제공을 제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304조를 다시 한번 올려놨어요. 봐요. 전기기구에 설치하고 있는 누전차단기 정격감도 얼마 전류가 30mA 이하이고 작동시간은 0.03초 이내일 것. 다만 정격 부하 전류가 50A 이상인 전기기구에 접속된 누전 차단기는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정격 감도 200mA 이하로 하고 작동시간은 0.1초 이내에 한다. 그런데 그러나 지금 여기 하는 것은 일반적인 전기기계구의 누전 차단기 이제 50A로 명시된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자꾸 하면 조금 복잡해지죠. 그러나 혹시 이런 문제가 다음에도 새로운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보충학습 정보 제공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